안녕하세요, 오스카입니다. 오늘은 아주 멋진 올드 폭스바겐 컬렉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올드 폭스바겐 컬렉션의 차주이신 이곳 차량 커스텀 샵 빈웍스의 빈 타투 아티스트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빈웍스를 운영하고 있는 이다빈입니다.
이 멋진 폭스바겐 컬렉션의 차주이신 이제 빈 타투 아티스트님과
친형이에요, 친형.
네, 친형제입니다, 저희.
네, 친형님과 이 차량 컬렉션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사실 이거 뭐 폭스바겐을 따로 산 의미는 없고, 제가 old car, 원래 슈퍼카를 좋아했었는데 old car에 좀 빠지고 나서 이제 이것저것 보고 있는데 친형이 MK2 매물을 보여줘가지고 실물로 보고 나서 한번 타보고 완전 뻑가가지고 그렇게 해서 한 대 사고, 이제 한 대씩 근데 뭐 기회 돼가지고 사람들한테 좋은 뭐 연락도 받고 해가지고 하나씩 더 드리다 보니까 이렇게 모으게 됐어요.
저는 뭐 따로 이 차가 좋다보다는 그냥 디자인 쪽으로 골프 뭐 MK1이나 MK2 모델에 대한 그런 좀 가지고 싶다는 좀 그런 게 있었는데, 사실 그때 당시 차 매물을 알아봤을 때는 뭐 이제 매물이 많이 없어서 3세대로 넘어갔다 4세대까지 넘어가면서 4세대를 이제 좀 타보고 있었고, 그다음 원래 그 전에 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차 이제 빠른 차들을 타는 걸 좋아하면서도 폭스바겐을 한번 탔었어요. 이제 시로코 R 모델을 한번 탔었고, 그래서 뭐 저보다도 사실 더 동생이 폭스바겐 차량에 대한 뭐 성능이나 뭐 그런 점은 더 잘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런 디자인 쪽으로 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모델을 동생한테 좀 푸시를 했죠. 근데 이제 직접 또 가지고 타보니까 이제 동생도 아마 좋다는 걸 많이 느낀 것 같고, 그렇게 되다 보니 하나하나 모으게 된 것 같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골프 GTI MK2 90년식이고요. 뭐 지금 실내는 wrapping을 해놔가지고 어느 정도 컨디션 살려놨고, 그 다음에 지금 휠 같은 경우에도 약간 클래식카라서 BBS 휠 지금 꽂아놨고, 근데 이거는 지금 캡은 제 name으로 잠깐 바꿔놨고, 뒤에는 이제 원래 거 뽑혀져 있고.
원래 아, 네. 이거 너무 멋있다. 내 이름으로 된.
그때 당시에 순정으로 나왔던 레카로 정품 시트 들어가 있고, 핸들 같은 거나 이제 기어봉은 제가 restore 하면서 좀 바꿔놨고, 저는 이제 폭스바겐 로고를 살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아, 네. 와, 그냥 새 차네요, 새 차.
얘는 이제 이렇게 빠지게. 얘는 추후에 이제 엔진 swap할 계획도 있어가지고 6기통으로.
아, 6기통으로요?
네.
지금 4기통.
지금 4기통 GTI.
아,
근데 VR6 막 이런 걸로 해가지고 swap할 계획이에요.
어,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묘비도 나왔던 차인데 그 노란색 컬러에서 한번 벗겨내고 얘는 이제 body kit도 다시 만들 거고, 뒤에가 좀 파손이 있었어요. 파손이 있었는데 다 여기서 복원 작업 다시 하면서,
이거 그 직접 하시는 거죠?
네, 직접 다 한 거.
아,
디퓨저도 깨졌었고 했는데 다 복원을 해놓고 전체 이제 body kit을 다시 제작을 할 거예요.
음,
그렇게 해서 다시 만들 차고, 얘는 이제 원래 주황색이었는데 가져왔을 때 가야르도 LP560이고요. 근데 얘도 이제 좀 튀는 색깔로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핑크색으로 전체 wrapping 지금 들어간 상태고, 얘는 뭐 딱히 설명할 게 없어요. <laughs> 그냥 wrapping만 해놔가지고.
음,
그리고 이 body kit 같은 거 제가 직접 다 만든 거예요. 이런 거 여기서 이런 지금 파츠 같은 거를 지금 사이드랑 프론트랑 이런 지금 body kit 같은 경우가 없어요.
아,
없는 건데 제가 디자인해서 여기서 직접 만든 거고, 예, 다 만들어요.
직접 그 디자인부터 제작까지.
예, 제작까지 해가지고 깎고 갈고 막 해가지고 다 만들어서 이렇게 body kit을 만들어서 장착하는 걸 좋아해요.
이야, 아.
남들이 안 하는 거.
그러면 이거 뭐 누가 원하는 body kit이 있어서 오면은 해달라고 하면 다 똑같이 그것도 만들어줄 수 있겠네요.
네. 그쵸. 원하는 대로 최대한 만들어 주는데 이제 뭐 제가 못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최대한 맞춰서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을 하죠.
음,
그리고 거기에 이제 협의점이 있겠죠. 거기에 협의점을 맞춰가지고 뭐 법적에 안 걸리는 선에서, 법에 안 걸리는 선에서 제작은 해드릴 수 있어요.
아, 네.
이제 얘도 90년식, 얘는 제타 MK2. 얘는 제가 알기로는 국내에 지금 한 대, 이거 한 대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고, 뭐 전에 타시던 분들이 뭐 restore랑 뭐 관리를 좀 잘 해주셔서 얘도 휠하고 이제 도색 바꿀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 뭐 내부는 순정 그때 당시 90년식 그때 당시 그 직물 시트 그대로 다 보존이 잘 돼 있는 상태예요.
어, 어, 진짜 깨끗하다.
네, 엔진도 좋고.
이거 스티커도 출고 당시 그거니까.
네, 맞아요. <laughs> 이건 다 붙어 있어요 지금. 이건 원래 붙어 있던 스티커고 그때.
우와, 아, 수동.
네, 다 수동이에요.
어. 아, 여기는 차 다 수동이에요?
네, 지금 얘 째는 오토고, 이 골프 MK2랑 제타 MK2 얘네는 GTI랑 얘네는 다 수동이에요.
아, 음.
사실 MK3도 수동으로 하고 싶은데
VR6 이런 모델, 이제 3도어 이런 거 타시는 분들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얘가 이제 이번에 마지막으로 가져온 MK2, 얘는 그냥 GL 모델이고요. 얘도 똑같이 수동인데 얘는 좀 상태가 다른 애들에 비해서 조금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얘도 전체 wrapping 들어가고 엔진 쪽 좀 restore하고 칠 다시 하고 그 다음 복원 계획이 있는 차고요. 얘도 수동이에요. 나쁘지 않죠, 상태는.
너무 좋.
네. 얘는 MK3. 얘는 오토인데 얘도 이제 조금 사실 귀해지고 있는 추세라 매물이 많이 없더라고요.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얘도 한 매물 올라온 거 한 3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대 제가 가져왔죠. 센서가 ABS 센서 교체하려고 지금 뜯어서 교체하는 도중에 촬영하러 오셨어요.
아, 아,
<laughs> 내가 껴야 되는데. 바꿔줘? 이제 이렇게 제가 wrapping을 직접 하는데 wrapping하고 restore 같은 것도 직접 하고 인스타로 보통 올려요. 그거 보고 연락 주시는 분들도 있고 또 친형 친구분이 촬영 감독형이에요. 그래가지고
네, 제가 고등학교
아,
뮤비, 예.
동창인데 그 친구가 원래 영화 촬영 쪽에서 이제 하다가 어느 날 이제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어.
그러면서 자기가 이제 뮤직비디오 촬영을 하고 있다, 아는 형님이랑 같이 이제 회사를 차려서 운영을 하고 있다 하면서, 그 전에 이제 동생 R8 탈 때 한번 나플라 혹시 뮤직비디오 한번 제이가 와서 촬영을 잘 했고, 그러다 또 요번에 이제 클래식카 혹시 가지고 있냐라는 연락이 와서 가지고 또 동생하고도 둘이서 이제 연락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제 거 피드 보고 아직 있냐 해가지고 처음엔 체로키를 한번 물어봤었어요. 근데 체로키는 제가 restore가 다 끝나가지고 판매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골프 만지고 있는 게 있다 했더니 사진 보내달라 해서 보내주고, 근데 여기서 저한테 좀 장점인 게 컬러를 이제 뮤비를 찍을 때 컬러를 뭐 원하는 디자인이나 색상 이런 거 맞춰줄 수 있냐 해서 당연히 가능하다 했죠. 그래가지고 컬러를 보여줬어요. 그 중에 이제 고른 컬러로 wrapping 바로 해가지고 엑소 컴백 뮤비 네, 3일 만에 이제 wrapping하고, 그 다음에 엑소 컴백 뮤비 찍는데 가가지고 촬영 내보내고 그런 식으로 하고, 근데 또 그 촬영이 끝나고 한 두 분한테 또 연락 왔어요.
한 3일? 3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혼자 wrapping을.
이거 차량 좀 대여할 수 있냐, 된다고 하니까 그분 이제 통해서 소개를 받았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컬러 뭐 변경 가능하냐, 저 가능하다 했죠. 그런 연락들이 지금도 계속 와요. 그래가지고 뭐 촬영에 필요하시다는 분이 있으면은 그렇게 넣어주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여기는 제가 원래 타투만 하다가 이제 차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차량 오토바이 그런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하나씩 사다 보니까 주차할 데가 사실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뭐 작업실 주차장에도 주차하고 이제 집에도 주차하고 막 이렇게 하다가, 근데 또 제가 직접 wrapping도 하고 싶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문의도 엄청 많이 들어와요. 동호회 같은 데다가 제가 한 거 이렇게 사진 올리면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자기가 이제 못하는 사람들은 도움 받을 수 있냐 이러면 알려드리기도 하고 하는데, 보통 이제 혼자 하긴 힘드니까 이제 저한테 견적 문의를 많이 해요. 그런 거를 많이 받다 보니까 이럴 바엔 그냥 내 차도 세워놓고 작업도 편하게 할 수 있는 garage 하나 차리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얻게 됐죠. 저는 그리고 자동차 진짜 뭐 엔진 부분이나 이런 정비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소모품 교환이나 웬만한 뭐 타이밍 벨트 교체 막 이런 교체 같은 거 하는 류들은 다 직접 하고, 그 다음에 wrapping 직접 하고, 실내 오래된 거 이제 커스텀 하고, body kit도 저는 남들하고 사실 똑같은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직접 만든 body kit을 장착을 하는 걸 좋아하고 디자인해서, 그리고 도색 같은 것도 전체 도색은 아니지만 범퍼가 파손이 되거나 아니면은 다른 디자인으로 바꿨을 때 색깔 맞춰서 도색하는 거 정도는 여기서 직접 다 하고 있어요. 골프 지금 MK2 GTI 같은 경우는 원래 처음에 가져왔을 때 G색이었어요. 근데 G색도 괜찮았는데 이제 이거는 그 뮤비 촬영 좀 넣어달라고 할 때 색깔을 이제 사막색으로 컨셉을 맞추는 게 좋을 것 같다 해서 제가 직접 사막색으로 wrapping을 했고, 그 다음에 뭐 저는 람보르기니 가야르도 같은 경우는 처음에 주황색이었는데 좀 뭔가 차도 좀 튀지만 색깔로 좀 더 튀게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가지고 핑크색으로 한번 했었고, 지금 제타랑 MK2 저 GL 그냥 일반 모델 애들은 요번에 또 검정색이랑 초록색으로 wrapping 하려고 wrapping지도 주문한 상태예요.
제타가 브리티시 그린으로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저쪽에 있는 민트색 MK2가 이제 유광 이제 블랙으로 해서 좀 크롬 포인트를 넣어주어 가지고 이제 세팅을 다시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블랙. 네,
그리고 R8 같은 경우도 원래 저거는 처음 가지고 왔을 때 흰색이었는데 지금 저 검정색 같은 경우가 이제 원 도장이고, 그 전에 이제 동생이 또 이제 노란색으로 wrapping을 해서 타면서 그때 당시 이제 촬영을 노란색으로 한번 나갔다가 요번에 이제 복원 작업을 하게 되면서 wrapping을 이제 다 싹 뜯고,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휠 색깔도 도색을 해서 다시 바꿀 거라서 그거에 맞춰서 컨셉 맞춰서 저것도 이제 올리브 색깔로 다시 wrapping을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
다 제거하고. 어떻게 보면은 안 좋게 보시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런 당연히 업체들은. 그러니까 약간은 이제 뭐 타투이스트가 wrapping을 하네, 아니면 타투이스트가 뭐 커스텀을 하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데, 저는 사실은 차를 좋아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얘네가 하나의 그냥 뭐 돈 받고 그냥 해주는 게 아니라 작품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저는 다 만들고 있거든요. 왜냐면 이런 뭐 MK2 같은 경우 뭐 사실 wrapping 업체에 맡기면 저도 편하죠. 제가 직접 하면서 그런 데서 이제 wrapping 업체라고 하면은 뭐 휠 안 맞춰주잖아요. 휠 안 맞춰주고 이쁜 디자인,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하면은 더 클래식해 보이고 이런 디자인적으로 뭐 진짜 뭐 자기 차 하는 것처럼 이렇게 선뜻 해주진 않잖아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저는 wrapping 컬러 만약에 이 컬러에 만약에 뭐 크롬으로 포인트가 들어가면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작품성으로 만들어주고 싶어가지고 또 그런 뭐 하나밖에 없는 차?
음,
자기 만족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런 걸 원하는 친구들이 저한테 연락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뭐 전기 자전거, 그 다음에 인테리어 소품 이런 것도 하나밖에 없는 걸 좀 원하는 사람들이 많이 연락이 와요. 그런 작업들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피드 보고 <laughs> 진짜 친한 동생들은 여기 놀이터 생기니까 좋죠. <laughs> 자기네들 차 가져와가지고 형 나 이거 뜯어봐도 돼요? 이러고.
혹시 이 중에서 제일 아끼시는 차량이 있나요?
지금은 골프 MK2 GTI.
아, 이 차량이요?
네, 이게 지금 요즘 저의 최애. 얘만 타요.
그 이유가 있으실까요?
그러니까 뭐 사실 슈퍼카 이런 거 타고 다니면 좋은데 재미가 일단 주는 재미가 틀려요. 얘네는 그냥 진짜 차 성능들이 좋고 뭐 차 잘 나가고 다 좋은데 빠르고 그런 재미가 있는데, 얘는 수동에다가 뭔가 사실 올드 car 보면 사람들도 신기하게 봐주시고 어른들도 이제 제일 재밌는 거는 달리다가 뭐가 하나씩 고장나요.
아, 음, 아,
<laughs> 어제도 가다가 악셀 케이블이 빠져가지고 달리다가 오토차처럼 페달 하나가 사라져요. 그러면 이제 또 비상등 켜고 길에서 또 정비 조금 보고 그러면서 타는데 불편하긴 한데 그런 게 또 재미있죠.
음,
정도 들고 그 다음에 옛날 차라고 해서 막 안 좋은 게 아니고 이제 restore하고 복원하면 다 그때 당시에 엄청 좋았던 차들이잖아요. 요즘 차들은 전기 장비가 많이 들어갔잖아요. 근데 얘네는 완전 기계식이라서 하나씩 뭐 부품 구하기가 좀 까다로워서 그렇지 구하면은 전기 쪽 만지는 게 크게 없어가지고 교환하고 이런 재미도 있고 그러면서 또 더 정이 가죠. 재밌고 수동이 일단 재밌어요. 남자는 수동이죠.
음.
<laughs>
저는 뭐 사실 MK2를 저는 대리만족 중인 거죠.
아, 이거요? 아,
근데 뭐 MK3도 저는 상당히 좋긴 한데 이것도 진짜 수동이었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이 연식의 오토차들은 살짝 진짜 좀 멍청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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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진짜 조금 멍청한 느낌이 있어서 그래도 또 일단은 차가 이제 엊그제 같은 경우도 람보 타고 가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R8 수리가 다 어느 정도 이제 주행 되는 정도의 수리가 완료가 돼서 하도 세워놔서 한번 주행을 해줄 겸 타고 또 퇴근하고 다시 출근하고 했었는데, 진짜 저들만의 그 매력은 또 진짜 충분히 있어요.
음.
그런 속도감이라든지 그런 스릴감이 달릴 때 오는 그런 힘이나 이런 게 느껴지는 게 확실히 있는데, 또 쟤네도 막상 얘네랑 비교했을 때는 얘네만의 또 재미나 이제 편안함은 뭐 주차 같은 거 걱정 안 해도 되고, 쟤네들은 이제 고장 나거나 하면은 이제 아씨 또 이제 <laughs> 금액도 그렇고 그런 것도 없이 얘네들은 또 문제가 있으면은 부품만 되면 아까 동생이 말했듯이 그런 거 수리를 바로 해버리니까.
몇백 시작이지.
사실 저도 MK2를 가장 현재로서는 제일 좋아하는 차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죽을 때까지 딱 하나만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
그러면은
페라리 F40? <laughs> 갑자기?
저도 페라리 F40을 사겠죠?
<laughs>
<laughs> 죽기 전에 타고 싶은 차는 페라리 F40으로 할게요. 저는 여기서는 솔직히
딱 한 대만 앞으로 소장할 수 있다고 하면 어,
그러면 전 얘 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질리지가 않아요. 어떻게 보면은 재밌고, 근데 엔진 swap이 된다는 가정하에 <laughs>
음, 어,
이제 얘는 엔진을 새로 올릴 생각이 있어가지고 지금은 진짜 오리지널 GTI.
음, 음,
근데 이것도 사실 커스텀이 좀 많이 돼 있어요. 이런 부분도 지금 다 ECU 자리도 일로 옮기고 하고 흡기도 해놓고, 그 다음에 이런 throttle body도 이제 2.0 걸로 바꿔놓고 다 돼 있는 건데, 그래서 더 잘 나가는 것도 있긴 한데 부족하죠, 제가 타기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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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만약에 swap하면은 원래 있던 이 엔진은 어디로 가나요?
잘 보관했다가 아니면 이 GTI 엔진을 제타에다가 이식을 할까.
아, 제타에다가.
제타도 지금 엔진이 엄청 얘도 깨끗한 편인데,
이게 1500cc인가요? 제타가?
아니 1800cc 1.8인데,
아, 1800cc.
이 세대는 다 1.8입니다.
네.
아, 아,
다 엔진이 똑같아요. 이렇게 세대가. 얘는 그리고 90년대에 나왔던 그 7 그대로, 네, 원칠이에요.
아, 원칠.
제7을 안 했어요, 얘는.
이거는 유지해한 게 좋겠네요.
근데 뭐 누유도 없고 아직, 예, 짱짱해요.
깨끗하네요.
그리고 이거는 엔진 미션을 한번 싹 해가지고 차 괜찮죠.
음, 네, 아, 너무 예쁘다. 상태 너무 좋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오늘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구경 많이 했고, 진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진짜 귀중한 차들, 예쁜 차들 보느라고 시간 가는 줄도 몰랐고, 촬영을 한번 부탁을 드렸는데 이렇게 흔쾌히 시간도 빼주시고 이렇게 해주신 두 분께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쨌든 제 소감은 너무 재밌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빈웍스라는 이런 garage를 지금 이제 오픈을 했는데, 제가 타투이스트다 보니까 뭐 타투 작업도 물론 하지만 여기서 이제 wrapping이나 뭐 body kit, 그다음에 실내 복원 이런 것도 계속 하고 있고, 남들하고 좀 다른 특별한 차 같은 거를 뭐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한번 주셔도 좋을 것 같고, 그다음 차 좋아하시는 분들이면은 뭐 언제든지 놀러 오셔도 됩니다.
일단은 저희가 이렇게 우선 촬영 뭐 저희 뭐 감사하다고 말씀하셨지만 또 촬영해 주시는 분도 이제 시간 내서 여기까지 먼 걸음 해주신 거에 대해서 저희도 상당히 감사한 부분이 크고요.
그쵸.
뭐 일단 저희 친형제가 이렇게 뭐 잘났다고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저희는 저희 진짜 순수하게 저희가 재밌어서 이런 공간과 이런 공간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자 하는 거고, 더 나아가서 이런 문화적인 부분으로 영향력을 뭐 발휘하고 싶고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이런 문화를 같이 이게 먼저 좀 만들어 나가자는 취지로 저희가 이런 걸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이제 잘 돼서 뭐 그냥 너무 딱딱하게 그냥 와가지고 뭐 돈 내고 하고 가고 그런 개념이 아니고 같이 이제 이렇게 어우러져서 사람들이 이제 차 좋아하는 사람들 뭐 이런 남자들이 그냥 좋아할 만한 그런 거를 이제 같이 재밌게 하고자 해서 여기다 일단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놨으니까 진짜 동생이 말한 것처럼 언제든 편하게 오셔서 같이 커피 한잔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나눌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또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뭐 재밌는 프로젝트로 다시 한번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아요. 좋습니다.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